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시월 이십사일 경매사 어, 백십이 회를 합니다. 경매사 백십이 회를 하는데 앞에 시끄럽죠. 우리 저 시험 끝나고 챙하고 우리 저 임차장하고 와가지고 지금 그, 어, 코프 한잔 하면서 그 합니다. 시월 이십사일 경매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이제 시험을 보고 왔죠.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이 차 보니까 이 산지 경매사하고 그 일반 경매사하고 비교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산지 경매사가 이 차 두 배나 어렵습니다. 오늘은 보니까 아침 일, 이, 삼, 그, 그 저는 삼 부 마지막 봤는데 넙치, 꽁치, 아귀, 아귀, 뭐 김, 오징어, 뱅어, 마른 멸치 등이 놓았는데 산지 경매사보다 굉장히 편하게 놓았습니다. 어, 합격되는 건 다음 문제겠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올해는 저 경매사 일 차가 어려웠죠. 일 차가 어려웠기 때문에 이 차를 편하게 할지 몰라도 산지 경매사는 네 문제 중에서 한 문제는 무조건 모릅니다. 어떤 분은 세 문제, 네 문제까지 다 몰랐습니다. 제품 내역을. 그래서 저는 지금 어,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백십이 회입니다. 백십이 회를 하면서 제가 지금 기록, 내년에 또 이, 삼월 달에부터 있고 산지 경매사 있을까 그럽니다. 유튜브 지금 경매사, 어, 백십이 회입니다. 조금 더 술 무니까 강의 못하니까 제가 지금 말하는데 백십 회 올리면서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지금 저, <clears throat> 그 뒤에 제품 내역을 뒤에만 다 했습니다. 이제 보면 알겠지만 앞에 생산지 부산 영도구 아니고 영도구 김용회 백합 이것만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였고요. 그리고 저는 그 섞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문제는 부산 영도구 김용회 구십칠 페이지 얘기해 줍니다. 부산 영도구 김용회 백합 특분 삼 킬로그램 팔십팔만 이만 칠천오백 원 하여 하든지 안 하든 이런 식으로 일 번 문제는 넘어갔습니다. 예, 시간을 벌기 위해서. 근데 이번부터는 그 전남 완도 하든지 또는 생산지 전남 완도 출하자 그 저 누구누구 품목 누구누구 이런 식으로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낙찰, 어, 전자식은 두 문제는 낙찰 유찰 이런 식으로 했고, 그리고 수시적 두 문제도 보면은 그 자판기를 사용 안 했는데 팔, 팔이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팔. 그러니까 이 산지 경매사 볼 때는요, 어떻게 문제가 내냐면요, 이, 삼, 칠, 그리고 나서 뭐, 하여튼 뭐 사, 이런 식으로 막 헷갈리게 냅니다.
뭐 팔이 있으면 옆에다가 또 한 칸 띄워서 구가 있고, 그러니까 헷갈리는데 요번 문제는 그냥 저는 저 수식 두 문제가 팔로 다 떨어졌는데 너무 팔이니까 헷갈려 버리더라고요. 팔십, 팔십 원, 뭐 팔백 원 이렇게 됐는데 낙, 이제 낙찰이 되잖아요. 팔, 구가 없습니다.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보통 산지경매사 시험 작년에 갈 때는 진짜 팔이 있으면 구가 옆에 있습니다. 한 칸 지나서. 아까 말한 또 산지경매사 할 때는 칠이 있으면 옆에 삼이 있습니다. 삼이 있고 한 칸 띄워서 칠이 있습니다. 무슨 말 알죠? 그러고 나서 또 이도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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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 있고요. 뭐 하여튼 헷갈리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제품 네 개 중에서 세 개는 아는데 한 개는 모르고 어떤 분은 네 개도 모르는 분도 계셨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어, 오늘 이제 강의 기록을 저는 그 아기가 놓았습니다. 아기. 아기가 놓았는데 아기가 입이 크잖아요. 그것도 이제 이 신선하게 이렇게 상자에 담아놨기 때문에 아기인지 서대인지 모르는데 어떤 분들은 그걸 서대라 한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아기 문제가 계속 나왔습니다. 저도 아기 놓아보고 이걸 처음에 서대같이 허여 흰데 그냥 이 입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아기란 하고 그 다음에 마른 멸치, 오징어, 그 다음에 그 저 뭐 꽁치인가 뭐 그런 식으로 놓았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놓았는데 아기만 넘어갔으면은 쉬운 문제가 됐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기는 낙찰이었습니다. 근데 마른 멸치는 유찰이었는데 이 내정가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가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냥 봐가지고 아, 까리까리까리 해가지고 백 원, 이백 원 차이 나가지고 낙, 유찰되는 게 아니고 이 아기 같으면은 낙찰 엔터 치죠. 마른 멸치 같은 유찰이 되는데 사만 원에서 밑에가 삼만 팔천 원, 삼만 칠천 원, 삼만 구천 원도 없어요. 그런 식으로 눈에 딱 띄버립니다. 그리고 낙찰도 일 번 딱 바로 있더라고요. 보통 우리 산지 경매사는 밑에 낙찰되는 거 뒤에 문제가 있거든요. 뒤에 오 번이나 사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보고 판단이 되는데 애는 아기 문제 낙찰되는데 일 번에서 그냥 확실히 그냥 확연하게 차이 납니다. 금액이. 그런 식으로 쉽게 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문제가 어려웠기 때문에 쉽게 했는지는 몰라도 이 차가 굉장히 쉬웠고 십 대에서 합격하고 상관없습니다. 합격은 이제 서른두 명 받는데 몇 명 될지는 몰라도 그렇습니다. 산지 경매사는 보고 나서 싹 다 잘 본 사람은 잘 봤지만 그 산지 경매사 그 일기 회장 최수 같으면 구십삼 점인가 받았거든요. 자기는 잘 봤다 그래요. 근데 일단 제품 내역을 다 알았대요. 알고 아까 말대로 뒤에만 보는 게 아니고 생산지 전남 완도 뭐 이런 식으로 다 했습니다. 했는데 구십삼 점입니다. 근데 뒤에만 읽잖아요. 뒤에만 그 하면은 한번 그 합격하더라도 점수를 보고 저한테 알려주셔야 됩니다. 우리 앞에 임차장 같으면 뒤에만 있다는데 경박, 경북 포항 뭐 이렇게 출하자 김용회 삼, 사, 뭐 참치 특품 팔 킬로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점수 놓은 사람과 생산지 경남 포항 출하자 김용회 뭐 예? 김용회 품목 내정가 이렇게 해가지고 점수 놓은 사람하고 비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저는 강의하는 입장에 우리가 앞으로 강의하는 입장에서 그걸 아시, 알아야 됩니다. 점수를 주셔야 됩니다. 합격하더라도 몇 점?
그러니까 저는 지금 습관습니다. 뒤에만 읽을 때도 있고 여유 있을 때는 전체 다 해보는 것도 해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다 했고요. 어떤 분들은 뒤에만 읽고 아마 어, 산지경매사 일기 회장 최소 같으면 전체 다 했을 겁니다. 그 습관돼서 그 거슴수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아, 어디서 감점이 나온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그 우리 앞에 이제 그 저 체행이 있는데 그 제품명이 있잖아요. 제품명에서 오, 그 오 점 정도가 배정된답니다. 오 점. 그리고 나서 낙찰 유찰에서 십 점, 십오 점 배정. 맞아요? 네. 네. 낙찰 그 유찰에서 제대로 때리고 안 때리고 해서 어, 십에서 십오 점이 배점이 된답니다. 오 점이. 예, 이 정도까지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하고 낙찰 유찰 경매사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백십이 회, 백십이 회로 해가지고, 어, 백십이 회입니다. 그 오늘 십팔 회 이 차, 아, 모의경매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할 때도 이 책을 가지고 제가 제 걸 들어보면은 아, 어떤 느낌이란 걸 알잖아, 그죠? 그리고 다음에 책을 할 때는 아기, 아기를 좀 더 이렇게 사진 찍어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저는 제 책에는 아기는 없거든요. 근데 그 첫 바닥부터 그 일 부부터 아기가 계속 아기, 아기, 아기 나왔습니다. 만일에 저도 그 아기 안 보고 가서 아기를 알고 있었지만 뒤로 제껴놨기 때문에 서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 하나고. 그리고 이제 또 시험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마스크를 오늘 요번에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많이 못 냈고, 또 하나 그, 그 들어가면은 이제 그 이 산업인력공단 직원분이 설명을 하고 비번을 들어가서 신분증하고 핸드폰 끄고 주면은 그 select 합니다. 번호, 비번, 비번. 비번을 select 합니다. 그리고 비번이 저는 삼백칠십이었습니다. 제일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산지 경매사 할 때는 어, 그 수험 번호를 불렀습니다. 씨에프 산지 경매사는, 어, 경매사는 들어가서 안녕하십니까? 수험번호, 어, 일일일일 김, 어, 김용이라 말 안 하고요. 수험번호를 말을 했습니다. 맞죠? 수험번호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은 그 한 거는 비번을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수험번호 상관없이 비번을 뽑았잖아. 삼백칠십오 점 뽑았으니까 저는 이제 양복을 입고 갔습니다. 지금 양복 지금 벗었는데 넥타이 맸고요. 그러니까 들어가면은 안녕하십니까? 삼백칠십 번입니다. 그리고 이러고 나서 이제 그러면 여기 뒤에서 도와주시면 앉으십시오. 그래. 아, 앉으면은 마스크 때문에 그 세 분이 이제 한 삼 미터, 이 미터 떨어지가 있습니다. 세 분 앉아 있고 칸막이 다 있습니다. 마스크 쓰고 목소리를 내도 잘 안 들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비번으로 자기 하고 그리고 나서 끝나는 거는 뭐 거의 일 분도 안 갑니다. 일 분도 안 갈 정도고, 그러고 나서 어 뭐 중도인 낙찰, 저는 다양하게 지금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수지식도 보면은 삼십삼 번 중도매인 삼십삼 번 낙찰 이 말까지도 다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노는 점수와 뒤에 행사한 점수와 전체 대행사한 점수를 비교를 해서 다음에 책 낼 때도 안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백십이 회 십팔 회 이 차 모의, 모의 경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요거만 치면 돼. 내일도 마찬가지예요.